자, 추경호가 이렇게 이야기했지 않습니까? 감사원장 검사 탄핵은 조폭 정치, 감액 예산안은 대국민 사기극이라고 이야기했지 않습니까? 그죠? 자, 경찰 예산 삭감에 이상민 장관이 마약과 디지털과 성범죄에 대응을 못할 우려가 있다고 했습니다. 그렇게 다니면서 하시면서 경비가 얼마나 많이 들겠습니까? 그죠? 그런 것을 지금 저도 이게 못할까 싶어서 우려가 되더라고요. 경찰국의 경비 전액 삭감해서 국가 필수 기능 수행을 지금 저해를 하고 있습니다. 특활비 영원의 일선 경찰들이 지금 개탄하고 있습니다. 경찰이 특활비 삭감에 일선 경찰들이 수사비도 지금 부족한데 삭감까지 해가지고 경찰들이 한숨을 내쉬고 있습니다. 이래가 안 되겠지, 그죠? 그리고 아이 돌봄하고 우리 청년 일자리하고 전공 수련비하고 뭐 소방관들 또 수당하고 소상공인들 이자 이런 지원액이 전부 다 삭감했더라고. 이게 왜 저렇게 하는지. 그만 지 혼자 조용하게 북한에 가면 우리가 얼마나 살겠습니까? 그죠? 자, 나라가 지금 적화되어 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목사님들이 가만히 계셔서 되겠습니까? 목사님들이 가만히 계셔서 되겠습니까? 안 됩니다. 예, 우리 목사님은 가만히 안 계시고 여기 계신 목사님, 이곳이 우리 오신 목사님들 최고입니다. 그죠? 예, 제발 저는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목사님들 제대로 깨어나셔서 성도들 다 가르치가, 아니 얘도 보니까 교회가 좀 크네요. 그 성도들 다 어디 하실 겁니까? 이번 주에는 전부 광화문으로 토요일에 모세요. 이래가지고 어찌 좀 하면 혁신을 일으켜야 안 되겠습니까? 예, 한국 교회만 목사님들만 제대로 하면은 이 자유 대한민국 걱정 없습니다. 맞지? 그렇게 될 줄 믿습니다. 이 방송을 전국에서 다 볼 줄 믿습니다. 아멘. 이 시간 한국교회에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로마서 13장 12절 하반절 말씀과 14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아멘. 한국교회의 어둠이 있는 곳이 전부 빛으로 임하기를 원합니다. 아멘. 이 시간 하나님 한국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교단과 교파를 초월해서 제발 성령으로 좀 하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국교회 주인이 너무 많아요. 한국 하나님만 주인으로 섬기는 한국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과 세상을 겸하여 섬겼던 죄를 고백하고 하나님께 온전히 돌이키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국교회가 제발 지금 이제라도 금식을 좀 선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코로나 때 문 닫은 거 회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께 온전히 돌이킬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다시 한번 한국교회가 영적 대부흥을 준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국교회가 잠자고 있을 때가 아닙니다. 하나님, 한국교회를 일으켜 세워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여 한번 부르시고 한국교회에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한국교회, 대한민국 교회를 세우시는데 아버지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얼마나 귀한 그러한 백성들을 이곳에 보내서 아버지 조선 땅에 보내서 아버지 많은 선교사를 경험으로 주게 하시고 아버지 나라의 복음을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한국교회를 주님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우리가 모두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옷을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을 도모하지 않고 하나님 한국교회 어둠에 있는 곳에는 빛을 임하여 주옵소서. 빛을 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왜 목숨을 걸고 기도해야 됩니까? 우리는 아버지, 한국교회는 저 김일성 주체사상 마귀를 상대하고 있기 때문이 아니겠습니까?
교회를 세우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 세워진 교회가 아버지 빛을 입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한국교회를 깨워 주시옵소서.
능력을 입었습니다.
한국교회를 살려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많습니다.
한국교회를 일으켜 주시옵소서.
아버지 모였습니다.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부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세속화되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는 아버지 교회 안에서는 아버지 이성이 자라는 아버지 하나님 그 되었습니다.
진노 중에라도 긍의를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한국교회 교단과 교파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교단과 교파를 초월하여서 제발 성령으로 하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교회를 아버지 욕심으로 아버지 하나님 권위와 권력을 탐하는 그러한 시간, 아버지 하나님의 교회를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한국교회 주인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만 주인으로 섬기는 한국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과 세상을 겸하여 섬겼던 죄를 고백하고 하나님께 온전히 돌이키게 하여 주시옵소서.
갈등을 아버지 하나님 정말로 위험과 어려움이 닥칠지라도 아버지 교회를 지키지 않고 아버지 하나님 문을 닫고 교회 닫고 기도하지 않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코로나 때 우리가 성전문을 다 걸어 닫았습니다. 한국교회가 문을 닫은 것을 회개하고 다시 한번 한국교회가 주님께 돌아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국교회가 이제라도 금식하고 울며 애통하고 마음을 찢으며 여호와께 돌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기도하는 길, 성령의 전이되는 것을 아버지 하나님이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다시 한번 한국교회가 영적 대부흥을 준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교회가 교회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다시 한번 한국교회를 일으켜 세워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교회를 세워주시옵소서.
은혜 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제 많은 그런 개혁주의자들 아버지 가운데로 아버지 기복주라고 하는 아버지 우매와 아버지 하나님의 분별력, 성령의 분별력, 아버지 하나님 지식의 분별력을 있게 하소서.
그리하실 주님을 기대합니다. 주여, 한국교회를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목회자들이 깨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도들을 깨우쳐 주시기를 원합니다. 한국교회가 살면 이 나라 자유대한민국 살 줄 믿습니다. 주여, 목회자들을 깨워 주시옵소서.
아버지께서 역사하여 주게 하시는 그 역사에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과 기복하는 것을 멀어지게 하고 주의 백성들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는 그런 교회.
영안을 열어 주시옵소서. 영분별력을 다하여 주시옵소서. 영집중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